사회복지사 자격증 따서 사업적으로 성공도 가능해요. 제 주변에도 있어요. 그 대표님은 사업적으로도 성공하고 직업적으로도 성공하신 거예요. 그 안에서 일하고 있는 사회복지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하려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진짜 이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노후 대비 되나요? 취업할 수 있나요? 아니, 세상에 자격증 하나만 가지고 취업이 보장되는 게 어디 있어요? 1998년도에 사회복지사가 몇 명인지 아세요? 6,400명 있었어요. 지금은 사회복지사가 몇 명인지 아세요? 약 100만 명. 사회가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인터넷에 보면 만연하게 펴져 있는 되게 과장 광고들, 노후 대비 국민 자격증이다, 취업 보장된다, 시험제도로 바뀐다, 빨리 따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은데, 최소한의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그 직업에 대해서 본질은 알고 시작하셔야 돼요. 의사라는 직업이 뭐예요? 일정한 자격을 가지고 병을 고치는 걸 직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의사거든요. 근데 우리가 밖에 나가서 무슨 일 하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아, 저 의사예요. 라고 대답하면 사람들 반응이 어때요? 아, 진짜 보람된 직업을 가지고 계시네요. 세상에 필요하신 분이네요. 좋은 일 하시네요. 하진 않잖아요. 대부분의 반응이, 와, 성공한 사람, 멋있다, 돈 많이 벌겠다, 부럽다. 요즘엔 의술은 의심 안 해요. 그 진단을 의심하지, 우리가 치과 가면 한 군데만 가보지 않죠. 막 세네 군데 가볼 거 아니에요. 왜 그렇게 해요? 이거 못 고칠까봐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진짜 고치는데 이 정도 비용이 들어가는지 진단을 의심해서. 이게 본질이 잘못돼서 그런 거예요. 의사가 병을 고치는 직업이지 돈 벌려고 하는 직업은 아니잖아요. 사회복지사 자격증 따서 사업적으로 성공도 가능해요. 제 주변에도 있어요. 제 지인 중에 주간보호센터를 운영하는 대표님이 계시는데, 주간보호센터가 뭐냐면 어르신들을 위한 학교나 유치원 같은 곳이에요. 아침에 어르신들 차량으로 모시고 이제 센터에서 하루 종일 운동이나 레크레이션이나 각종 건강관리나 유익하게 이제 시간 보내면서 건강 챙기시고, 근데 이제 센터의 목적이 뭐냐면 그렇게 그냥 시간 때우려고 어르신들이 오는 게 아니고 잔존 능력의 유지거든요. 그러니까 독립심을 키워드리는 게 목적이에요. 최대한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게. 그러다 보니까 정말 기본적인 신발 신는 것부터 최대한 안 도와드려요. 최대한 어르신들 혼자 하실 수 있게 보조 정도만 해드리고, 근데 거기 대표님 포함해서 같이 일하시는 사회복지사분들이 진짜 사명감 가지고 직업의식이 진짜 투철해요. 진짜 어르신들 한 분 한 분 다 내 가족처럼, 내 어머니, 아버지처럼 매일같이 어르신들한테 뭐 도움되는 프로그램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고 기획하고, 근데 그렇게 일하시는 모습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와, 이 정도면 진짜 내 가족도 믿고 보낼 수 있겠다. 우리 부모님도 나중에 여기로 모시고 싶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센터 운영을 하시니까 창업한 지 6개월도 안 돼서 동네에 소문도 다 나고 TO를 다 채우셨어요, 금방. 그 대표님은 사업적으로도 성공하고 직업적으로도 성공하신 거예요. 그 안에서 일하고 있는 사회복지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꼭 시설을 창업하지 않아도 취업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저 사회복지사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취업 되나요? 나이가 많은데 이거 하나면 취업할 수 있어요? 자, 반대로 제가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떤 기관의 센터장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어떤 분이 면접에 오셨어요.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인데 사회복지사 자격증 하나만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사회복지사 자격증 말고는 이 직무에 어떤 도움이 되는 워드 자격증이나 컴활 자격증이나 뭐 운전면허증조차도 없어요. 고용하실 거예요? 내가 개인적으로 공부할 목적이 아니라 어떤 취업을 목적으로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거라면 최소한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이 어떤 직업이고 내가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역량이 뭔지, 그리고 뭘 준비해야 되는지 이 정도는 준비할 수 있잖아요. 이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사회복지사라고 해서 봉사활동처럼 어려운 분들 찾아가서 반찬해드리고 청소해드리고 이런 일들만 하는 게 아니고요. 행정 업무, 보고서 작성, 뭐 서류 작업들, 컴퓨터를 굉장히 많이 쓰는 직업이에요. 형사들도 범인 잡으러 가는 것도 있지만 수사 보고서 쓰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잖아요. 사회복지사 자격증 딸랑 하나만 가지고 취업이 되냐 안 되냐 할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 최소한 본인을 어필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현재 시대의 흐름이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따면 좋은 건 맞아요. 우리 옛날에 자동차 몇 대 없을 때 운전면허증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얼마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웬만한 집집마다 차가 있으니까 운전면허증 가지고 있는 사람이 2,500만 명이에요. 인구의 절반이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있어요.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면서 노인들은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노인과 관련된 직업군들도 점점 다양해져 가고 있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실버 산업은 더욱 뜨고 있고요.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에 대한 인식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 직업이 꼭 필요한 직업, 인정받는 직업, 사회에 대우받는 직업이 되려면 그 안에서 일하는 모든 사회복지사분들과 예비 사회복지사분들이 사명감, 직업의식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된다고요. 그래야 처우가 좋아질 거예요. 이 영상을 보는 예비 사회복지사분들은 꼭 이런 사명감을 가지고 공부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